광화문 광장 내 우리공화당 집회에 이어 청와대 주변 집회 시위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올해 1월부터 현재까지 신고된 집회만 2천 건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인근 지역 주민들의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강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무분별한 집회를 제지해 주세요. 지난달 12일 청와대 국민청원에 올라온 글입니다. 광화문 광장과 청와대 주변 집회 때문에 살 수가 없다며 경복궁역 인근 주민들이 청원에 현재 1,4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게시판 청원글은 참여자가 게시 후 30일 동안 20만 명을 넘을 경우 청와대에서 직접 답변해야 합니다. 특히 주말 집회는 소음은 물론 교통체증이 심각하다며 주민들은 집회 허가 제지가 절실하다고 호소합니다.
소음도 있고 또 쓰레기도 있고 장사할 때 그 왜 차 같은 것도 대놓고 또 경찰들이 그 왜 펜스 같은 것도 쳐놓고 하면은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그쪽 대로변 쪽으로는 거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해도 너무해요. 이게 매일 한단 말이에요. 이게 월, 화, 수, 목, 금, 토, 일까지 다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살 수가 있냐 이거지. 그전에는 주말만 했거든요. 그 소리 좀 줄이 제도를 하든지. 그리고 이 교통 문제도 엄청 많이 맥힌다고.
2년 전 촛불 집회를 시작으로 광화문 광장과 청와대 인근 집회 시위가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2015년 1,600건, 2016년 1,790건이었던 종로 지역 집회 시위는 2017년에 들어 2,500건으로 지난해까지 총 4,100건을 넘어 45% 증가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올해 1월부터 현재까지 신고된 집회만 2,100건을 넘어섰습니다. 청운효자동 주민센터 앞까지 제한됐던 집회 시위가 지난 2016년 청와대 반경 100m까지 허용되면서 인근 주민들의 피해가 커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자치구 입장에선 집회 허가 법안 개정 요구가 사실상 무리수입니다.
주민들도 좀 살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지 않겠어요? 저희가 그 자치구 소관이 아니어서 그것까지는 저희가 어떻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법률적으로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러나 저희 구 입장에서는 우리 주민들의 입장을 대변하고 또 주민들의 어려움을 좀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집회 시위가 광화문 광장을 시작으로 청와대 거리 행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민노총과 농민대회 등 이달까지 대규모 집회가 신고돼 있어 주민들은 소음 피해와 교통 대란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강혜진입니다.